네, 이번에 볼, 볼 거는 어, skit들을 쭈르륵 볼 건데, skit이 뭔지도 몰랐다가 어, 뭐 대본이 있는 그런 것들, 앨범 그 수록곡 중간에 껴있는 게 skit인 거죠? 음, 신기하다. skit이 있구나. 그래서 이거를 다 봐야 할 것 같아서 쭉 다 볼게요. Skit. 네.
대박이었다니까 그때는 그게.
내가 이천육 년 최고였어.
플라이. 뮤직비디오 그거 대박이었어.
흰색 와이셔츠에 빨간 넥타이 내가 얼마나 따라했어.
사진 봐. 언제적이야?
그래가지고
형 안 어울리지.
뭐야 그거?
야, 춤췄다 이제 가자. 아니, 아, 뭐 춤췄다고
아, 학교 컨셉인가?
왜 그래요 또?
그래요. 야, 오늘 째요.
아니, 학생이
학생이 왔는데 째, 째.
시원하게 혼자만 너무한 거
시원하게 한번 째봅시다. 아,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랩 그래가지고 에픽하이 좀 더 해봐봐.
아니 그래가지고 그거 듣고 이제 딱 시작했다니까요 제가 랩을.
어.
말 그대로 플라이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이 슈가님도 어, 그거 듣고 랩 시작했지.
다 똑같아, 그지? 다 똑같아 진짜. 진짜 다 똑같았어. 그러면 뭐 우리는 플라이 들을 때 우리 호비 호브는 뭐 했는가?
음.
뭐 하셨나?
난 또 이제 랩하는 사람들과 이제 또 남다르게 또 나는 춤에 미쳐 있었지.
음, 춤.
그렇지.
하고 나서 하고 나서 뭐 지위도 마찬가지일걸?
나와야지. 정말 추니까.
아니 당연하죠. 혹시 여기서 무용을 꿈꿔본 사람은 없나?
없어.
없어.
저 방금 정정 뭐였지?
한 명도 없어요.
방금 다들 고민했다고.
일 초 정정.
태형이 태형이 너 꿈이 뭐였어?
저 삼 년간 색소폰 했었어요.
근데 왜 지금 안 해?
아, 진짜?
색소폰?
색소폰.
입이 아파서 그래.
되게 가, 가식적이다.
입이 아팠대.
많이 아팠나 보다.
엄청난 이유다.
마음이 아프다. 야.
아니 그 진영 우리 형은 꿈이 뭐였어요, 형은?
아, 귀여워.
나야 뭐 그냥 우리 아빠처럼 어? 일곱 시에 출근하고 저녁 여섯 시에 퇴근해서 딱
음.
음, 회사원.
마누라가 차려주는 밥 먹고.
어, 평범하게.
평범하게 사는.
근데 나, 나도 나도 그게 제일 좋다고 생각했다.
최고지.
형 이게 최고인 것 같긴 해.
최고지. 어.
힙합이고 뭐고 힙합이 다 뭔 소용이에요.
엄청이더라.
그게 짱이지.
어.
이때 힙합을 한 것, 이때 힙합 하던
그렇다고 힙합을 버려라 왜요?
시원하게 버렸구만.
때라.
시원하게 버렸어.
야, 우리 아빠 욕하지 마.
형을 위해서.
버리고 그래.
우리 아빠 욕하지 마.
정국아. 야, 정국.
네네네.
정국아, 너는 꿈이 뭐였냐?
그래 뭐.
저요?
아, 정국이 사진 봐.
기억 잘 안 나는데.
애기다. 어머, 어머.
이놈의 새끼들! 수업 안 들어가 뭐하노?
자, 아우 시끄러.
아,
힙합 동아리 진짜 없애보는 거 해야겠네 이 새끼들.
이 목소리는 누구지?
빨리 들어가!
아, 아, 아,
네.
아,
알겠습니다.
아, 귀엽다. 이게 대본에 짜여져 있어서 연기하는 게 티가 나서.
아, 제 생각에
어, 다음.
저, 저, 저 빨간, 빨간, 빨간 불이 들어오면 다 연기로 바뀌어요.
저 빨간 불 모두 의식하지 말라고.
아, 찍고 있는 거.
진짜
형도 의심해요. 막 자는
절대로 의식하지 말라고.
이쯤 되면 skit을 뭘 해야 될지가 진짜
척하고 이런 거 하고 있고.
<laughs> 고민돼.
굉장히 자연스러웠어, 엄마.
진짜 뭘 할까?
아니,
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 skit.
진짜 뭘 하면
왜 오글거리는 거, 오글거리는 거.
진짜 이제 이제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우리 모두 이상형에 대해서 해보자.
갑자기?
어, 형, 형 이상형이 뭐예요?
어떻게 말이 이렇게 정말 정직할
나 너 같은 여자.
아, 진짜요?
수가 있지?
아, 진짜.
깨물어주고 싶어.
둘이 뭐해? <laughs> 둘이 뭐해?
아니, 방탄 다섯 명으로 활동하겠어.
내가 오늘 널 죽. 오인조로 활동을.
아, 오인조.
네. 아, 아 진짜 이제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이게.
아, 스키 재밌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방 피디가 오셨네요?
네? 뭐하냐고? 녹음하고 있죠. 야, 너 새벽까지 할 거냐? 아니요, 새벽까지 이제 곧 끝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되게 자연스럽네요.
근데 왜 네?
아까는 티가 났는데.
아, 녹음 중이니까요.
네, 스키 타고 있어?
스킷 뭐 할까? 스킷 하고 있는데 지금 힘들었어. 이걸 스킷상으로 하고.
괜찮아, 특별 게스트.
이거 스킷으로 넘어가지고.
사장님 skit을 뭐 하면 좋을까요?
추천해주세요.
Skit 추천해주세요. 한마디만 해주시고 가세요. 아니 진짜
아, 이거 되게 자연스럽네요. 아, 웃기다.
아,
아,
어디야 여기?
몇 시에?
차에 타자마자 자네.
몇 시에, 몇 시?
지금 여섯 시 삼십 분 정도.
아, 이거는 되게 그거다. 약간 연기 같지가 않고 뭔가 얘네들이 대화하는 걸 제가 몰래 엿듣는 느낌인데요, 이거는? <laughs>
아,
되게 자연스러운데?
여기.
몇 시에?
차에 타자마자 자네.
몇 시에, 몇 시?
이거는 진짜 일상적인, 뭐지?
다 웃겠네.
나도 안 해.
아, 자고 싶은데 한숨도 못 잤어요, 진짜.
연기하는 건가요, 이게?
내가 아까 그렇게 사사사상했는데.
나도 아, 여섯 시 삼십 분인데 들릴 수가 있냐. 써야지.
아, 아니야, 그거 들려야 돼. 저 지금 방광이 터진
되게 자연스럽네.
아 진짜. 화장실 너무 급해 진짜.
방광 폭발 직전.
아, 대전 팬사에 화장실을 못 들려가지고 진짜 죽을 것 같다 진짜.
방광폭.
참아요.
아, 이건 진짜 같다.
다들 방광 괜찮아? Are you okay?
아니 뭐 노크하는 거야? 내 방광에? 왜 노크를 하니?
아, 괜찮은지 검사하고 싶어가지고.
아 진짜.
아, 웃기다.
다 가니까 뭐.
방광 노크.
그러니까
근데 내가 이거 너네들이 방광을 더 쫄깃하고 이따가 팬사인회 끝나고 안무해야 돼.
아, 진짜 대전 팬사 진짜 기대된다.
더 쫄깃하게. 빨리 가사 써야 돼. 가사 써야 돼.
더블 더블 콤보.
아, 이건 진짜 대화 내용을 엿듣는 느낌이네요.
와, 왔긴 왔는데 피디님한테.
나 들어봤는데.
아, 웃기다.
오, 어,
이거 이거 처음 들었던 건데.
어.
근데 처음 들을 땐 처음 들을 땐 좋아.
어, 완전 올드스쿨인데?
근데 내가 공부해서 두 시간 동안
태영이. <laughs> 태권도.
아, 가사 쓰면 싫어. 괜찮은데요? 어, 언제 쓰냐?
아, 이거, 이건 무슨 노래지? 비야 시끄러워.
그거보다 정국이 코 좀 막아주면 안 되냐?
아, 진짜. 진짜.
아, 정국이. 애기.
힘들지?
부럽다. 어리다.
어리다.
힘들긴 하지.
좀 못 자니까.
아, 그래도 뭐 힘들어도 이게 행복한 거 아닌가?
어,
뭐.
행복하지.
행복하다. 솔직히 좀 행복해.
귀여워.
편집 보러 가자.
이게
그래요. 언제 이런 거 해보겠어.
연습생 때 꿈꾸던 게 이런 거잖아.
그치?
아무래도 행복하지.
음,
바쁜 게 행복한 거야, 진짜.
이제 훈훈해졌네요.
깼냐?
어,
여기서다. 일어나 임마. 빨리. 여기서.
비교 보니까
어, 얼굴 얼굴 부었어.
대단하다.
진짜.
아, 이거 되게 진짜 같다. 이건 그냥 진짜 녹음한 건가 봐요. 그냥 차에 있는 거를. 차에서 대화하는 거를. 이거는 뭐 대, 연기가 아닌 것 같네요. 진짜 엿, 엿듣는 느낌이다. <laughs> 죄 짓는 기분.
맨날 늦어. 내가 한마디 해?
지민 한마디 해.
한마디 해라 진짜. 야, 방탄 대표 한마디 해.
알겠어. 내가 리더한테 한마디 할게.
왜, 왜?
그만 늦게 와라.
아, 늦게 와서?
야, 호, 야, 호야 왔다 왔다.
한마디
해라 지민아.
아, 지민이 한마디 하라고.
해야 돼. 네가.
뭐야 한마디를.
야, 왔다 왔어.
형, 내 이름이 계속
형, 지민이가 한마디.
제가 생각해봤는데 형 그거 좀 아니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 요즘 뭐,
뭐가 아니야?
요즘 너무 늦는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야, 뭐 충분히 그럴 수 있다.
뭐래? 야.
이 형이 늦을 수도 있지. 네가 뭐 사람 아니야?
나한테 왜 이래?
네가 뭔데?
갑자기 지민이를.
특권이에요.
그래.
아까 뭐라 하라며.
죄송해요.
고생 많이 하니까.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지민아. 같은 친구예요.
아, 어깨 아파. 씨.
이제 끝났다. 아,
아,
야, 몰라.
아, 저 쉬다가 진짜 잠들 뻔했어.
너랑 왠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너 쉬다 잠들었잖아, 지난번에.
아, 진짜 힘들긴 하더라.
바닥에 주저앉아가지고.
아, 진짜?
뭐 상남자 때 보니까 뭐, 이 뭐 죽을라 그래서 노래를 안 부르던데?
아, 근데 상남자 때 은근히 비형 때문에 힘이 나요.
왜?
좀 그러지 마. 아, 좀 그러지 말라고.
보이더라.
아, 그러지 말라고.
얼마나 힘들었으면.
아, 진짜.
태양이 악 쓰는 거?
그래. 그래.
야, 근데 뭐 그래도 오늘 아니
재밌어요.
슈가 뭐라고? <laughs> 웅얼웅얼거렸네.
쩔어 쩔어도 쩔어가 대박이었어. 쩔어가.
아니
아니 근데 진짜 다 대박인데 댄저 겁나 죽을 것 같잖아요.
아, Danger.
대죠.
야, 근데 I Need You를 진짜 그 I Need You girl 이거를 안 넣었으면 진짜 어떻게 됐을까 진짜 상상도 안 가.
I need you girl.
I need you girl 할 때 그거.
슈가 마, 처음에 랩.
그래, 야, 슈가 슈가
안, 안 하고.
슈가 아예 랩을 안 하던데.
콘서트 얘기하는 거죠?
그냥 이렇게 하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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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한마디
솔직히 너무 날로 먹는다 진짜.
날로 먹.
그 제발 좀 꺼져 한마디. 그 그것마저 아니,
그거 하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
한마디.
안 하면 그것마저 안 하면
아니 진짜 아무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 확실히 진짜 잘 됐긴 됐어.
그래.
기분이 좋긴 하더라고요. 그때 형이 랩 안 하는데 다 같이 따라해주고.
야 근데 만약에 막 봤어. 야, 봐봐.
음, 팬들 따라해주는 거.
그래 야 만약에 봐봐. 근데 우리가 이게 눈을 딱 떴어. 근데 우리가 지금 No More Dream을 지금 연습실에서 연습하고 있는 거야. 눈을 딱 떴는데 그럼 기분이 어떨
음,
돌아갈 거야.
그럼 그러면 그냥 다른 길로 가야
No More Dream.
그래 너 거창으로 돌아가고.
자, 자, 자,
태형이 다른 길로 간다고?
No More Dream을 하는 닭가슴살과 함께.
아, 안돼 안돼 못해.
아, 닭가슴살.
닭가슴살과 함께 당신의
진짜 나는 소금 들키는 그 장면.
너무 끔찍하지.
아, 안돼 안돼 안돼.
소금 넣다가 와.
이게 막 진짜 다 꿈이야. 막 I need you, I need you 얘는 다 꿈이야 이게.
아, 근데 근데 진짜 꿈을
근데 가끔 꿈 같긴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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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게 아니라
불길한 소리 하지 말아요.
내가, 내가, 내가 옛날에 월드콘을 먹었는데 지금 월드 투어를 한단 말이야. 어,
응?
예능감이 많이 떨어졌어.
바로 잘려 이런 거.
아, 귀여워.
진짜 꿈일 수도 있고 사실 그렇잖아. 뭐 한국 잘 됐던 가수는 되게 많잖아.
아,
근데 이제 한국
그쵸.
슈가가 이런 데에서 진지해가지고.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좀 뭔가 불안하지 지금 상황에 뭐 우리가 좀 타이틀 나오고
음. 근데 잘 됐지.
친구 분위기 가라앉게 하는데 뭐 있나?
갑자기 뭐 거의 약간 타이타닉인데 지금 침몰 직전인데 우리.
아주 전복됐어.
아, 윤기 형 앞에 이발해가지고 아 울 터지게.
그래. 아,
아,
일단 일단
타이틀도 안
그러니까 타, 타이틀도 안 나.
꿈 싫었고 타이틀 잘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꽁 싫었고?
어, 잘 나와가지고 어? 내 가지고 또 대박 터뜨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 사투리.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야, 넌 그냥 좀 자, 자.
그래 넌 자는 게 더 어울린다 야.
아, 정국이 조용히 있다가.
어. 이쯤에서 호비한테 물어보고 싶다, 야. 한마디 해.
아, 정국이 조용히 있다가.
이번 기대평.
호비 어때?
한 줄.
아, 웃기다. 왜, 왜, 왜? 왜, 왜? 왜죠? 이게 무슨 반응이야? 왜 호비가 잘 될 것 같다고 하면은 잘 안 되나요? 왜?
아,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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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다 다 들린다.
그래 안 될 거야.
그치만 얘들아, 그래도 우리의 청춘은 빛날 거란다.
어우야.
한국에 가면 방피디님과 비록 형이 엄청난 트랙을 준비해 주실 거야. 그리고 우리는 끼얹기만 하면 돼.
왜 그래요 갑자기?
기름 같은 거.
그래 야 우리 걱정 no no하면 돼.
아 근데 걱정 뭐. <laughs>
아, 왜?
아, 이거 너무 인정했다.
왜?
걱정 no no.
아, 근데 난, 난 진짜 걱정할 거 없다고 생각하는 게 오늘도 방금 뭐 오천 명 앞에서 하고 이런 거 보면
너무 가벼웠어. 걱정 no no.
칠천 명으로 하지.
칠천 명? 방금도 칠천 명 앞에서 하고 그런 거 보면
아, skit 되게 자연스럽다. 그냥 대화하는 거 그냥 같이 엿들으면서 끼어 느낌? 같이 뭔가 대화하고 있는 느낌이네요. 되게 좋다. Skit. 아이고,
아니 뭐 일 등 그런 거 떠나서 일단 앨범 자체는 좋아. 난, 난 앨범 자체
이게 왜 글씨가 왜 이렇게 흰색이야?
나 이제 앨범에서 만족할 수 없다. 일 등 해야 된다 이제.
맞아.
야, 근데 기대를 갖지 마.
아, 이게 아이니주인가요? I Need You 때 첫 일 위를 했고, 이거는 그럼 I Need You 일 위 하기 전이겠죠? 봅시다.
일 등 할 수 있겠냐?
아니 뭐 일 등 그런 거 떠나서 일단 앨범 자체는 좋아.
음,
난, 난 앨범 자체 노래 자체는 좋아.
일 등 할 수 있겠냐가 왜 이렇게 슬프지?
앨범에서 만족할 수 없다. 일 등 해야 된다 이제.
맞아.
야, 근데 기대를 갖지 마.
아니야, 기대. 아, 근데 돼. 어떻게?
기대되지. 열심히 만들었는데.
맞아. 그 아니 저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야, 그 성수쌤이 그때도 얘기했잖아요. 막 막 너희들이 뭐 초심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했는데 되게 막 엄청 기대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되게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음.
솔직히 솔직히 기대하지 마라고 해서 기대가 안 되는 게
혹시 나 지금 기대 안 하고 있는데? 어, 나는 그냥
기대, 아, 그치.
아니야.
기대하지 마라 해서 기대가 안 되는 게 아니지. 기대 안 하고 있다는 말이 왜 이렇게 슬프죠? 어, 지금은 진짜 대박인데, 그쵸? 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랬다는 게 되게 뭔가, 아, 기분 이상하네요. 저는 잘 됐을 때 모습밖에 못 봐서 진짜 방탄 대슈수일 때 저는 그때부터 좋아했으니까 이런 모습들은 저에게 되게 낯선 것 같아요. 어, 되게.
엄청 기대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되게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솔직히 솔직히 기대하지 마라고 해서 기대가 안 되는 게 아니에요.
혹시 나 지금 기대 안 하고 있는데? 어, 나는 그냥
나, 나도 기대를 갖게 돼 그냥.
아니 사실 아닌데 그 뭐 내가
어, 당연 어쩔
그래도 중요해요. 그래도.
내가 내가 드는 걱정 그거지. 아까 했던 얘기랑 똑같아. 진짜 기대를 했는데 안 될까봐 난 그게.
어, 너무 슬프다, 그거.
아, 근데 되게 웃긴 게 나는 진짜 기대를 안 했던 곡들이 터져가지고 뭐, 아, No More Dream도 별로 기대 안 했어.
아, 여기서 <laughs> 이 말이 나왔나 봐요, 아까.
아니야 너 너 너 너 아니야 너 너 No More Dream은 느낌 왔다 그랬어.
넌 기대하지 마라. <laughs>
추억이 왔다 했어.
뭐 초기야 뭐 오긴 뭐 안 올 수가 없죠. 뭐, 뭐 그냥 뭐 대충 잘 되겠다 안 되겠다 약간
나는
뭐야?
그게 뭐야?
이런 건 있긴 하는데 그렇게 큰 기대는 갖진 않았어요.
뭐야?
음,
그리고 엔오도
기대를 안 하니까 잘 됐나 봐요, 호비가.
아, 그러니까 첫 번째 때 우리가 이제 그런 이미지를 보여가지고 좀 약간
아,
반응이 있었으니까.
그, 어, 좋은 이미지가 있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기대를 했는데 이제 약간 그렇게 됐고 상남자도 전혀 기대 안 했어.
좀 기대를 해가지고 좀 설, 철상 망해버렸지.
그냥 진짜 데이터 때 진짜 내가 기대를 엄청 많이 했단 말이야.
에노가 뭐,
야, 이번 곡 기대하냐 그래서?
어, 저 기대 안 한다 했잖아.
좋았어.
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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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런 게 너무 슬프다.
끝났구나.
좋아.
야, 야 아예 아예 폭삭 망할 거라고 생각해.
아니 그냥.
홀수로 나온 앨범
폭사까지야, 남준?
아, 그 근데 미성년자도 소득공제 돼요?
뭐래?
뭐야, 갑자기?
뭔 소리야 너는 또.
소득공제 왜? 갑자기?
아니 아니.
왜? 왜? 왜?
왜 왜 나온 거야 그게?
왜?
이번에 outro
아, 정국이
야, 나 서비스 있어.
해가지고.
소득공제. 너무 귀엽다.
아,
outro를 써가지고 이제 소득이 생겼다 이거야?
어린 놈이 벌써 이 열아홉 살이 벌써부터 이거.
아, 미성년자.
본격적으로 저작권료를 먹겠다 이거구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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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 한 부모님에게 용돈 안 받겠다.
야, 이 친구
어.
아, 귀여워.
이거.
왜 하라고 하는 건데?
아니 아니 뭐 솔직히 상관 상 솔직히 신경 안 써.
뭐 버는 게 있어야 소득 공제를 하지. 돈 싫어하면
조용히 있다가 윤기 일침을.
아빠 아빠 아빠랑 통화하다가 뭐 소득공제랑 뭐 너무
이번 달 이번.
아 이제 outro 쓰니까 소득공제 해야 된대. 아버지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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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버지가 그러셨어. 아버지 못 보내요. 아버지가 못 보내요.
아니.
아, 이 스킷은 되게 짠하네요. <laughs> 아, 네. 아, 이번 컴백 진짜 같이 달리는데 좀 너무 설렙니다, 진짜. 너무 설레요, 실시간. 저는 항상 뒷북 과거 여행만 했다면 이제는 <laughs> 실시간으로 달릴 수 있기 때문에.